한때는 제가 좀 쳤습니다. 에? 나 오늘 럭스 봉인 풀린 날이거든요. 아무도 내 럭포스를 막을 수 없음. 그냥 똥을 싸더라도 그냥 님들 얼굴에다가, 님들 라인에다가 뿌직뿌직 싸버릴 거임.
박스님?
저는 롤 화면이 안 뜨는 걸로 봐서 안 괜찮은 것 같아요.
가엾고 딱한 자로다.
방송에는 뜨는데 나는 저 인터페이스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야, 이거
아니네? 이건 대답 좀 하셔야 될 것
뭐야, 라이어콘 내 럭스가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야. 아니, 생각해보니 빡치네? 아, 됐다. 이제 보인다.
<laughs> 아,
따란, 나님 등장. 여러분 내가 그리웠지? 간다요. 어디서 볼걸?
미니언들이 산성
얘가 아니야?
당했습니다.
어. 와우! 이상한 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신 bottom.
위로 가야 되나? 아래로 가야 되나?
아니, 미친.
어떤 걸로 시간이 편해 보이네요.
스웨인이랑 문도 때문에 필요할 땐? 미친, 오지 말아주세요.
당했습니다.
오케이.
내 작골.
가요. 사망 백과사전은 그게 무슨 말이야! 어디서 와요? 아, 진짜 그만 죽여주세요. 아, 진짜 사망 사유 백과사전 진짜 집필 가능할 것 같은데? 벌써 7번 죽었어.
그냥
나 작은쏭 럭포스로 죽는 101가지 방법. 원래 이렇게 집을 와야 되는. 아, 누구세요? 오지 말아주세요!
와보실래요? 그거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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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왜 이러세요? 나 에메랄드한테도 인정받고 마스터분도 내 럭스 서포트 인정하고 그러셨어요. 네? 내가 그러던 시절이 있었다고요. 예? 비록 지금은 0, 15, 개쓰레기 럭스지만 한때는 제가 좀 쳤습니다. 예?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자비 없이 부셔버리네.
패배.
대기자가 두 분이 계신데.
제가 빠질게요.
제가 나가겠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들 잠깐만 가지 말아봐. <laughs>
아, 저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요.
아니, 저 그 부모님이 어디 가자 하셔서.